이광수 씨는 아시아의 프린스이자 예능신의 가호를 받는 런닝맨의 예능 치트키, 그리고 꽝손입니다. 이광수 씨는 남양주 출신으로 백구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키와 큰 코를 가진 개성 넘치는 모델이자 배우 겸 개그맨. 초창기 때는 해괴한 바가지 머리와 수염을 기르고 다니는 모습이었는데 가뜩이나 노안인데 머리 스타일까지 독특하고 하이킥 촬영 도중 지금의 머리와 비슷하게 바꾸면서 바가지 머리와 작별합니다. 하지만 나름 잘생긴 편이라서 이십 대 초반 화보가 새삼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이천칠 년에 데뷔했지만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린 건 케이티의 쇼, 씨에프, 공대 아람이 편이었고 이 인지도를 바탕으로 지붕 뚫고 하이킥에 캐스팅되며 이름이 각인되기 시작합니다. 초창기 수염이 있을 당시 수염 때문인지 노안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수염을 제거했고 수염이 없는 현재는 동안까지는 아니지만 과거에 비하면 젊어 보입니다. 활발하고 깐족대는 예능 이미지와 달리 의외로 조용하며 주변 연예인들도 예능 이미지만 생각하다 막상 현장에서 만나면 너무 조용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또한 낯도 많이 가리고 성격도 소심하지만 그와 별개로 사교성은 매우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본업은 연기자지만 예능인으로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런닝맨 초창기에는 소심한 성격으로 인해 낯가림이 심해 병풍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지만 날이 갈수록 예능감이 늘어나 미치다 못해 폭주하게 됩니다. 더 자세히 얘기하면 런닝맨 고정 칠 인 중 프로그램 시작 당시 인지도가 가장 낮았고 유재석, 지석진은 애초에 톱 개그맨이자 엠씨였고 김종국은 가수로서 정점을 찍은 상황에서 엑스맨과 패밀리가 떴다 등 예능에서도 맹활약한 스타였고 하하는 엑스맨과 무한도전으로 사실상 예능인으로 취급받는 상황이었죠. 개리 역시 리쌍으로서 인지도가 꽤나 높았고 송지효 역시 여배우임에도 여러 프로그램의 엠씨 경력과 더불어 패밀리가 떴다 등의 예능에서 보여준 예능감 역시 훌륭한 편이어서 런닝맨 시작 당시 유일하게 이광수만이 인지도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재는 국내외로 다른 멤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인지도를 쌓았으니 런닝맨의 최대 수혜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쨌든 덕분에 물이 오른 예능감으로 현재 런닝맨의 분량을 상당히 뽑아 인기가 더 높아졌고 게스트들도 이광수랑 팀을 대는 것을 은근 선호합니다. 근래 들어서는 배우로서는 드물게 개그맨보다도 웃긴 배우로 통하고 있고 각종 유튜브 사이트에서 이광수 레전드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다만 런닝맨에 출연하고 난 후에는 배우로서의 이미지 때문인지 타 예능에서는 그다지 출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워낙 런닝맨에서의 활약이 뛰어나다 보니 대부분 인정하는 부분이죠. 처음에야 강한 마스크와 캐릭터로 어필했지만 배우로서도 괜찮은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비록 흥행작이 많지는 않지만 좋은 연기라는 평을 받았고 불의 여신정의에서의 첫 악역으로 임해군을 맡았었습니다. 거기다가 예능 캐릭터가 독이 된 송지효와 달리 예능 이미지를 드라마의 배역과 통일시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또한 예능 캐릭터를 일부분을 차용하죠. 사실 이광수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춤이 있는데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춘 춤으로 당시에는 화제성이 전혀 없었고 워낙 시간이 짧기도 하고 임팩트도 없어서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었죠.
거기다가 놀러와에서 줄리엔강과 같이 모기춤을 추었는데 엠씨인 유재석도 이 춤을 뭔지 잘 모르는 눈치였고 반응도 엄청 썰렁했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한류 진출한 이후에 이 춤이 덩달아 화제가 되었죠. 외국에서 과거 이광수가 출연한 하이킥을 보면서 모기춤의 존재에 대해 알게 된 것인데 정작 당사자는 몇 년간 이 춤을 안 췄는데 최근 들어 갑자기 이 춤을 많이 추게 되어서 당황스럽다고 했죠. 현재도 런닝맨을 보면 꽝손을 여실없이 보여주며 런닝맨의 에이스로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아직 크랭크인에 들어간지는 정확히 기사가 뜨질 않아서 모르겠지만 권상우, 성동일 주연의 탐정투가 나와서 주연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기대해보겠습니다. 웃사친이었습니다.